만약 전 세계가 혼란에 빠지고 최악의 위기가 닥친다면 미국 대통령은 어디로 가야 할까요? 바로 에어포스 원입니다. 공중에서 작전을 지휘하고 전 세계를 통제하며 심지어 살아남을 수 있도록 설계된 가장 안전한 장소입니다. 에어포스 원은 기존의 모든 기술과는 차원이 다른 대통령 전용기로 세계에서 가장 정교한 방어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핵폭탄 충격 방어 시설, 미사일 조기경보 시스템, 미사일 요격 시스템, 유인 장치 시스템, 그리고 핵무기 암호화 장치를 포함한 최첨단 기술들이 탑재되어 있죠. 에어포스 원은 국가 기밀로 분류되며 평상시뿐만 아니라 핵전쟁과 같은 비상 상황에서도 미군의 최고 지휘본부 역할을 합니다. 그렇다면 이 비행기의 내부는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대통령이 위험에 처했을 때는 과연 어떤 방식으로 탈출할 수 있을까요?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에어포스 원의 내부를 탐험하며 그 속에 담긴 놀라운 기술과 역사적인 순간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천만썰입니다. 에어포스 원의 유래. 에어포스 원을 처음 사용한 대통령은 프랭클린 델러노 루즈벨트로, 그는 더글라스사의 씨오사 스카이마스터 수송기를 사용했습니다. 이 비행기는 대통령 전용 구역, 무선 전화, 그리고 휠체어를 사용하는 루즈벨트를 위해 설계된 접이식 엘리베이터를 포함한 개조된 군용 수송기였습니다. 하지만 이 비행기는 천구백사십오 년 루즈벨트가 얄타 회담에 참석할 때 단 한 번 사용되었고, 루즈벨트가 두 달 뒤 사망하면서 이 비행기는 더 이상 사용되지 않았습니다. 아이젠하워 대통령 시기에는 록히드사의 최신 여객기 브이씨 일이일이를 사용했습니다. 이 비행기에 암호화된 무선전화와 전신 장비를 추가하였으나 한 번의 출격 중 같은 기종과 같은 호출 부호를 가진 여객기가 나타나 관제탑이 어떤 비행기가 대통령 전용기인지 식별할 수 없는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대통령 전용기는 새로운 호출 부호인 에어포스 원을 부여받게 되었습니다. 케네디 대통령 시기에 에어포스 원은 제트기로 교체되었으며 미국 공군이 구매와 유지관리를 담당하였습니다. 당시 세계에서 가장 앞선 기술을 자랑하던 보잉 칠공칠 삼백이 사용되었고 미국 공군은 이를 두 대 구매했습니다. 초기 도장은 빨간색과 금색 글자로 구성되었으나 대통령 부인 재클린 케네디는 이 디자인이 지나치게 화려하다고 판단해 유명 산업 디자이너인 레이먼드 로이를 초청해 외관과 내부를 다시 설계하도록 요청했습니다. 로이는 코카콜라 병과 나사의 스카이랩을 디자인한 것으로 유명하며 에어포스 원을 위해 두 가지 파란색 톤을 활용한 디자인을 제안했습니다. 기체 양쪽에는 United States of America라는 큰 글씨를 새기고 꼬리에는 미국 성조기를 배치했습니다. 이 디자인은 이후 모든 에어포스 원의 기본 도장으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레이건 시기로 접어들면서 보잉 칠공칠은 노후화되었고, 미국 공군은 새로운 에어포스 원에 대한 요구사항을 발표했는데, 이 조건에는 최소 세 개의 제트 엔진, 공중에서 이 차 연료 보급 가능, 최대 비행거리 만 킬로미터 등이 포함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공군은 보잉 칠사칠을 선택해 두 대를 주문했고, 약 오 년간의 개조를 거쳐 천구백구십 년에 정식으로 취역했습니다. 이 두 대의 에어포스 원은 각각 Special Air Mission 이만 팔천과 이만 구천이라는 호출 부호를 사용하며, 이 호출 부호를 들은 모든 항공 관제사는 즉시 에어포스 원임을 인식할 수 있습니다. 한편 미국 부통령도 전용기를 사용하며, 이는 에어포스 투로 불립니다. 그러나 이는 특정 비행기를 지칭하는 것이 아니라 개조된 보잉 수송기 두 대와 특수 제작된 군용 비즈니스 제트기를 포함한 여러 대의 비행기를 지칭합니다. 에어포스 투의 외관은 에어포스 원과 유사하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에어포스 원이 두 대인 이유는 백업 역할 때문입니다. 대통령이 한 대를 탑승하면 나머지 한 대가 항상 함께 이동해 주 비행기에 문제가 생길 경우 즉시 교체할 수 있도록 대기합니다. 또한 대통령은 특정 비행기에만 고정적으로 탑승하지 않고 비행기를 번갈아 사용하는데, 이는 적을 혼란스럽게 하기 위한 전략입니다. 에어포스 원의 성능과 가격. 일반적인 보잉 칠사칠 이백의 판매 가격은 약 팔천만 달러이지만 에어포스 원의 한 대당 구매가는 사억 달러에 이릅니다. 두 대의 에어포스 원은 특수 조건으로 맞춤 제작된 보잉 칠사칠로 세계 어디에서도 동일한 기체를 찾아볼 수 없으며, 기존의 어느 보잉 칠사칠과도 비교할 수 없는 독보적인 성능과 설계를 자랑합니다. 새로운 세대의 에어포스 원을 구매할 당시 미국 공군은 특정 공급업체를 지정하지 않고 보잉과 록히드 두 주요 공급업체가 경쟁하도록 유도했습니다. 에어포스 원의 높은 가격은 주로 다양한 안전 설비에서 비롯되며, 이는 공중 비행 요새로 불릴 만큼 강력한 방어 능력을 자랑합니다. 일반적인 보잉 칠사칠은 주 연료 탱크 하나와 보조 연료 탱크 하나를 갖추고 있는 반면, 에어포스 원은 기체 내부에 두 개의 추가 보조 연료 탱크를 장착했습니다. 이 두 탱크는 각각 비행기 전방과 후방 양쪽에 배치되어 비행기의 비충전 비행거리를 만 오천 킬로미터 이상으로 태평양 횡단도 문제없이 가능합니다. 또한 에어포스 원의 연료 탱크는 필요시 전체 화물칸을 연료로 채울 수 있도록 확장이 가능하며, 공중급유를 통해 최대 사 일 동안 지속 비행할 수 있습니다. 이는 국가적으로 가장 긴급한 상황에 대비한 기능입니다. 뿐만 아니라 에어포스원은 더 강력한 엔진으로 교체되어 최대 비행 속도가 시속 천백십사 킬로미터까지 가능하며, 이는 단순한 여객기가 아니라 여객기 중의 전투기로 불릴 만큼 독보적인 성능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비밀스러운 내부 시설.
에어포스 원의 내부는 매우 실용적이고 기능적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조종석 아래에는 대통령의 생활 공간이 있으며 소파와 싱글 침대가 갖춰져 있습니다. 복도를 따라가면 대통령 집무실이 나오고 그 뒤에는 공중 긴급지휘센터가 위치합니다. 이곳은 최첨단 의료 장비를 갖추고 있어 비상 상황에서도 대응이 가능합니다. 비행기 뒤쪽은 정부 고위 관료들이 사용하는 공간으로 최대 칠십 명이 함께 일하거나 탑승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상층부에는 조종석과 승무원 휴게실이 있어 며칠 동안 연속 비행할 경우를 대비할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공간은 비행지휘센터로 미군의 최고 수준 지휘소 중 하나입니다. 대통령의 핵무기 암호화 가방은 집무실 책상 아래에 보관되어 있으며 검은색 가죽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알루미늄 케이스로 만들어졌습니다. 이 안에는 핵 공격 명령을 내릴 수 있는 작전 매뉴얼과 버튼이 포함되어 있어 대통령이 백악관 외부에서도 명령을 내릴 수 있습니다. 비행기 중간 위치에는 대통령과 고위 관료들이 회의를 할 수 있는 회의실이 있으며 이곳은 최첨단 통신 장비로 미군의 모든 기지와 연결할 수 있고 심지어 오십일 구역과도 소통이 가능합니다. 이 설계는 대통령의 이동 중에 발생할 수 있는 모든 상황에 대비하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에어포스 원의 주방은 여섯 명의 요리사 팀이 운영하며 백 명이 넘는 사람들에게 삼시세끼를 제공합니다. 대통령은 타코, 스테이크, 마늘빵, 시저 샐러드, 옥수수 샐러드 등 다양한 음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 식자재는 구매팀이 매일 무작위로 슈퍼마켓에서 구입하며 같은 슈퍼마켓에서는 두 번 이상 구매하지 않습니다. 이는 대통령을 독살 시도로부터 보호하기 위한 조치입니다. 트럼프는 에어포스 원에서 맥도날드 메뉴를 주문한 최초의 대통령입니다. 이천십칠 년 기준 에어포스 원의 비행 비용은 시간당 약 이십만 육천삼백삼십칠 달러에 달했습니다. 또한 특정 상황을 제외하면 기내에서 식사를 하는 모든 탑승자는 직접 비용을 부담해야 합니다. 하루 식사비는 최소 이십 달러이며 이는 일부 직원들에게는 부담이 되는 금액이었습니다. 예를 들어 오바마 대통령의 사진사였던 아룬 초드하리는 연봉 약 삼만 달러를 받았는데 에어포스 원에서의 식사비로 연간 수천 달러를 지출해야 했습니다. 그는 이런 비용이 큰 부담이 되어 가끔 점심을 생략하거나 굶기도 했다고 전했습니다. 방어 시스템. 에어포스 원은 핵전쟁 시 대통령의 공중지휘센터로 사용되기 때문에 핵폭발에 대비한 방어 시설이 필수적입니다. 핵폭발이 발생하면 강력한 전자기 펄스가 주변 항공전자 장비에 치명적인 손상을 줄 수 있습니다. 이를 방지하기 위해 에어포스 원에는 방어막이라 불리는 핵폭발 방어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모든 창문에는 특수 방폭 유리가 설치되어 있고, 기체는 전용 방어 개조를 거쳐 핵폭발의 영향으로부터 보호됩니다. 또한 비행기 외부는 특수 코팅 처리되어 있어 중거리 핵폭발로 인한 방사선과 충격파를 견딜 수 있습니다. 내부의 주요 장비는 다층으로 강화되었으며, 전선은 모두 유리 섬유로 제작되어 내구성을 높였습니다. 중요한 전자제어 시스템에는 기계식 백업 장치가 추가되어 핵폭발로 전자장비가 고장 나더라도 수동 조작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에어포스원은 극단적인 상황에서 미사일 공격의 표적이 될 가능성도 염두에 두고 설계되었습니다. 이를 대비해 최첨단 미사일 조기경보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으며, 이 시스템은 미사일의 엔진 플레어를 감지해 신속하게 경고를 발송합니다. 동시에 날개에는 적외선 교란 장치가 장착되어 있어 미사일의 공격 경로를 방해하고 혼란을 주어 대통령의 안전을 보장합니다. 구일일 테러 당시 미국이 공격을 받았을 때 이 적외선 교란 장치는 한번 사용된 적이 있습니다. 그날 조지 워커 부시 대통령이 에어포스 원을 탑승 이륙 후 얼마 지나지 않아 정체불명의 여객기가 뒤따르는 것이 포착되었습니다. 그 시점에서 부시 대통령은 세계무역센터, 펜타곤, 백악관, 그리고 에어포스 원이 모두 테러범의 목표라는 정보를 접하게 됩니다. 이에 따라 에어포스 원은 처음으로 적외선 교란 장치를 가동해 뒤따르던 여객기의 전자장비를 교란시켜 응답 능력을 상실하도록 만들었습니다. 다행히도 이 상황은 단순한 오경보로 판명되었고 더 이상의 위험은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대통령 전용기인 에어포스 원이 미사일 같은 심각한 위협을 받을 경우 대통령은 어떻게 탈출할 수 있을까요? 미국 영화에서는 에어포스 원이 공격받은 상황에서 대통령이 화물칸에 설치된 레일을 따라 아폴로 달 착륙선과 비슷한 탈출 장치를 이용해 안전하게 탈출하는 장면이 그려지곤 합니다. 이론적으로는 이런 장치가 가능하지만 에어포스 원의 실제 탈출 장치는 최고 기밀로 분류되어 있어 외부에는 거의 알려진 바가 없습니다. 다만 일부에서는 에어포스 원의 영화에서 묘사된 것과 비슷한 탈출 캡슐이 존재한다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아폴로 달 착륙선과 같은 큰 탈출 장치는 기내 공간을 너무 많이 차지하기 때문에 가능성이 낮습니다. 대신 과거 비오팔 폭격기에서 사용되었던 일 인용 탈출 캡슐과 비슷한 형태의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공군은 이와 관련된 질문에 대해 에어포스 원에는 탈출 장치가 없다고 공식적으로 밝혔습니다. 차세대 에어포스 원.
현재 운용 중인 두 대의 에어포스 원은 천구백구십 년부터 취역하여 현재까지 사십 년 가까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민간 항공기술 기준으로 보면 이미 노후화된 기체로 간주될 수 있습니다. 이천구 년 에어버스 에이 삼팔공이 취역하면서 미국 공군은 이를 새로운 에어포스 원으로 개조하는 방안을 검토했으나 안전 문제 등 여러 이유로 실현되지 못했습니다. 이후 예산 문제로 인해 새로운 에어포스 원의 제작은 계속해서 지연되었습니다. 당시 미군은 차세대 에어포스 원이 크기가 더 크고 항속거리가 더 길며 내부 시설이 더욱 고급스러워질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또한 최고 속도가 오 마하에 달하는 초음속 차세대 에어포스 원 계획도 공개했는데, 이 비행기는 세계 어디든 다섯 시간 이내에 도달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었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사 년 유월 보도에 따르면 인력 부족과 기내 장비 신뢰성 문제로 인해 차세대 에어포스 원의 시험 비행 일정이 이천이십육 년 삼월로 연기되었습니다. 보잉사는 이 프로젝트로 인해 이미 약 이십사억 달러의 손실을 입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은 씨비에스와의 인터뷰에서 새로운 에어포스 원의 외관 디자인을 기존의 파란색과 흰색 도장에서 미국 국기를 상징하는 빨강, 하양, 파랑 색상으로 변경할 계획이라고 언급했습니다. 오늘은 에어포스원의 숨겨진 이야기와 비밀을 알아봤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